경우에는 저 삼 번 단계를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될까? 한번 말해볼래? 이거 동사 어떻게 와야 될 것 같아?
그냥 원형으로 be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걸로.
아닌가? Being?
그럼, 그, 그치. being이 돼야 되는 거야, being.
네.
이거를 거쳐가면. 어, 우리 비동사의 원형은 be라는 걸 배웠잖아. 그래서 거기에 ing 붙여서 there being a, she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네.
어, 요것도 되게 이상하게 생겨 보이지만 there being이라는 말 자체가 이상해 보이지만 어, 그게 맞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 자리에 대체해서 쓰는 거야. 그러면 문제가 없는 거야. 그리고 주의해야 될 거는 어쨌든 얘가 조동사기 때문에 will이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의 무슨 형태?
원형.
원형이 와야 되잖아. 그래서 요게 이제 들어올 때 저 be라는 애가 원형으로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비동사의 원형은 진짜 말 그대로 be잖아. 그래서 그대로 들어와야 돼. 그래서 you will be able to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will을 쓰고 싶을 때. 그래서 요거는 will을 쓰고 싶은 거니까 그냥 뒤에 be를 넣어주면 되는 거지. 맞지? 굳이 will을 뺄 필요는 없어. 그러면 삼 번은 틀린 거 알겠고 그러면 다시 고르 이 번은 뭐가 틀렸을까? 이 번은 사실 더 간단해. 그냥 막 어, 어.
그 wasn't 아이? 잠깐만. Was able not to?
아, 그런 거, 그건 아니지. 비동사가 있으니까 그 부정은 그냥 비동사에 not 해주면 돼.
음.
그냥 더 기초적으로 생각해. 지금 거기까지 생각할 필요도 없어. 주어가 뭔데?
We. 아, <gasps> wasn't가 아니라 weren't가 돼야 되네.
음. 그치, weren't가 돼야지. 그래서 문법이란 게 되게 신경 쓸 게 은근히 많아. 그래서 이번 시간에 쌤이 봤을 때 단어 다른 거 없이 그 앞에 열 개, 그리고 얘네만 외우면 될 것 같아. 얘네까지. 알겠지? 그러면 단어가 삼, 사, 오 해서 한,
잠깐만, 다 봐요, 쌤?
다 해서 한 서른 개거든?
어, 이거 열심히 외워야겠네. 네.
음, 일주일에 서른 개면 충분히 외울 수 있다.
아, 네네네.
그치? 어.